오늘은 제자 무엇을 쌓을 것인가 라는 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난지도 얘기 들어보셨어요? 난지도? 네. 저는 나중에 어, 공원이 된 다음에 난지도에 갔습니다. 근데 난지도가 여러분들 뭔지 잘 아시잖아요. 네. 쓰레기 산이었죠. 쓰레기 산. 거기에 지금은 쓰레기를 다 덮고 공원을 만들어 놨습니다. 저는 어, 쓰레기가 있던 거는 못 보고 공원만 가서 봤어요. 어, 어, 공원에 이렇게 어, 흙을 다 덮어서 꽃도 심어놓고 뭐 이렇게 겉으로 보면 어, 되게 평온하고 아, 안전한 것 같고 되게 예쁜 것 같고 하지만 그 속을 아는 사람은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다 압니다. 쓰레기로 덮여 있어서 메탄가스를 뽑아내고 어, 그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겉모습이 아무리 화려하고 어, 멋있어 보일지라도 기초가 무너지면 어, 건물은 어, 무너지고 말고 어, 속이 속이 썩어 문드러진 것에는 겉으로 아무리 좋아 보여, 보일지 모르지만 그 속은 문드러져 갑니다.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겉모습의 삶이 문제가 아니라 그 삶의 내용과 중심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어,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도 사실은 그와 비슷하게 됩니다. 지금 우리 삶의 기초는 무엇 위에 있고 무엇을 쌓고 있는가라고 묻고 계십니다. 겉으로 멀쩡해 보여도 마음 깊은 곳에 이 탐욕의 마음들이 숨겨져 있다면 그 마음들은 어, 난지도하고 똑같다라는 이야기지요. 계속적으로 저희가 제자의 삶이 무엇인가, 그리고 제자의 삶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가르치셨는가 어, 계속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지난주에 예수님의 기도, 그리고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그 제자의 삶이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라고 할 때 그 마음 속에 무엇이 있는가를 돌아봐야 되는데, 탐욕이라고 하는 이 탐심이라고 하는 게 죄의 시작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어, 예수님께 찾아와서 질문하는 한 사람이 이렇게 질문하죠. 새 번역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주세요.
네. 어, 당시 유대의 법으로 하면 제일 큰 형, 큰 형이 어, 오십 퍼센트를 가져갑니다. 아버지 유산의 오십 퍼센트. 나머지 형제들은 그 오십 퍼센트를 이제 나눠서 갖게 돼요. 그러니까 이, 어, 지금 질문을 하는 사람은 어, 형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형한테 얘기하는 거죠. 유산을 좀 나하고 나눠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겉보기에는 정당한 요청 같아 보이지만 그 안에 예수님은 무엇을 발견하냐 하면 그 안에 있는 탐심을 발견합니다. 누구나 유대교 율법을 잘 알고 있고 내가 받아야 할 몫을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더 나눠달라고 하는, 나눠달라고 하는 말은 더 달라고 하는 말이거든요. 그러면 법에 있지 않은, 법에 정해져 있지 않은 것을 나에게 더 달라라고 지금 요청하는 거라는 거죠. 거기에 예수님은 그 이 사람의 질문의 요지를 간파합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게 뭐냐면 너희는 조심하여 온갖 탐욕을 멀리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탐욕은 단순히 많이 갖고 싶어하는 욕망이 아닙니다. 탐욕이라는 것에는 하나님을 밀어내고 내 삶의 주인이 되겠다고 하는 교만한 태도가 탐욕이죠. 더 가지려고 하는 것, 내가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탐하는 것, 그게 탐욕의 시작이죠. 그래서 이 탐욕은 하나님과 이웃 사랑을 하는데 가장 방해가 되는 게 뭐냐 하면 이 탐욕의 마음입니다. 욕심이 있는 사람은 남에게 더 줄 수가 없어요. 네. 부자가 많이 남을 도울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그렇지 못해요. 왜냐하면 더 가지려고 마, 더 가지려고 하는 마음은 거기서 더 가졌을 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것을 요구하죠. 그래서 하나님과 사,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가장 가로막는 내면의 죄가 뭐냐면 이 탐욕, 탐심의 마음입니다. 존 웨슬레는 부 자체를 죄로 여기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부가 자기 마음 중심을 어떻게 왜곡시킬 수 있는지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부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부자로 사는 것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부가 가지면 가질수록 자기 스스로를 왜곡시키고 파멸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안에 무엇을 쌓아놓고 있습니까? 내 마음속을 한번 들여보세요. 혹시 더 많이, 더 높이, 더 나를 위해 이 목소리가 우리에게 가득 차 있진 않나. 그래서 이 더라고 하는 게 문제예요. 더. 내가 부족한 것 같으니까, 다른 사람보다 적은 것 같으니까, 모자란 것 같으니까 필요가 더 필요한 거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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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게 뭐냐? 탐욕의 마음입니다. 제자가 어떤 마음을 품고 살아가야 되느냐? 이 탐욕의 마음들을 내려놔야 된다라는 거예요. 부자가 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탐욕의 마음을 내려놓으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시는 게 부자 한 명이 나오죠. 어, 이제 뭐 교회를 여러 번 다니신 분들은 잘 많이 듣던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 어, 이 어리석은 부자라고 하는 이야기죠. 탐심이 영혼을 병들게 하는 죄라면 그 탐심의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어리석은 부자의 이유입니다. 한 해 어, 풍년이 들었어요. 풍년이 들어서 풍성한 수확을 거둔 어, 이 부자는 어떻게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같이 한번 읽어주세요. 이 이야기에 어, 자주 반복되는 단어는 내라고 하는 겁니다. 나라고 하는 표현이죠. 여기는 이 사람에게 내 곡간, 내 곡식, 내 영혼에게 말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는 하나님도 없고 이웃도 없습니다. 오직 나, 그리고 내 소유에 관한 것들이죠.
그리고 내 만족이 중요한 거죠. 그가 잊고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풍요, 그건 내 건 줄 알았어요. 응? 내가 이제 내 곡식이, 그래서 내 곡간을 허물고 내 것을 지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모든 게 다 내 것이라고 하는 이 착각 속에 빠졌죠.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얘기하시는 것은 그건 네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난 내 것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잠깐 맡기신 것이고 우리는 그 맡은 것을 맡은 청지기일 뿐이라는 겁니다. 우리 이걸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든 게 내 집, 내 차, 내 물건이라고 얘기하지만 이 모든 것이 주인은 하나님의 것이고 나는 하나님의 것을 맡은 청지기일 뿐이다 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이게 내 것이 되는 순간, 나만 생각하는 순간 뭐가 되느냐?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어요. 이웃도 온데간데 없어요. 그리고 나의 것이 부족하다고만 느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부여한 재능, 재물, 이 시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것, 이게 바로 제자의 삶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존 웨슬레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그분의 뜻에 따라 사용하라고 맡겨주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우리는 그냥 단순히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살아갈 수 있도록 맡은 것뿐이에요. 어느 누구 하나 세상에 올 때 동전 하나 가지고 온 사람이 없고 누구 하나 동전 한 닢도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이 왔다가 아무것도 없이 가야 되는 게 인생이지요. 근데 착각을 하고 살아요. 이거 다 내 거라고 생각하고, 내 거니까 내 마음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도 된다라고 생각해요. 그게 바로 오늘 이 부자가 생각하는 거하고 같습니다.
제자의 삶은 어떤 삶이냐? 내게 부어주신 것, 내게 허락하신 것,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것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정말 제자라고 하는 사람이죠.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마음, 여러분들의 물질, 시간, 재능 어떻게 사용하고 계십니까? 그 사람의 무엇이 관심이 있는지 보면 영수증을 보라고 해요. 영수증. 내 한 달, 한 달 내 삶의 영수증, 가계부를 보면 지출이 어디가 가장 많은지 보일 거잖아요. 그게 그 사람이 가장 관심 있는 거라는 거죠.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물질과 시간과 재능을 사용하고 있는지 우리는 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회개는 지갑부터 회개하는 거예요. 지갑부터. 내가 물질을 어디다 사용하고 있는가? 물질을 어디다 쌓아놓고 있는가? 전 여러분들이 제자로서 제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내게 맡겨주신 것, 어, 이건 내 것이 아니라 내게 맡겨주신 것이라는 이 청지기적 사명을 붙들고 살아가는 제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냐면 부자에게 말씀하시는, 아, 하나님이 부자에게 말씀하시는 게 새 번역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주세요. 네. 내 곡식도 내 것이고 창고도 내 것이고 내 영혼까지 내 것인 줄 알았던 사람에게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가 말하는 네 영혼 내가 찾으면 네가 여태껏 장만한 네 곡식과 너, 너 것이라고 얘기한 그 창고와 그 모든 것 다 누구 것이 되겠느냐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이 말이 인생의 유한함 그리고 우리의 삶의 방향이 어디에 있는지 일깨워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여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라고 얘기해요.
내 것을 막 쌓아놓고 모았어요. 당시, 에? 자, 당시 곡식을 풍요롭다고 곡식을 쌓아놓는 창고를 지어놓는다고 해서 그 창고에 곡식들이 그대로 있었겠어요? 이천 년 전에? 지금처럼 뭐 냉장시설이 잘 되어 있지 않은 그 시절에 벌레도 먹고 쥐도 파먹고 썩어가기도 하고, 한 해 한 해 농사 잘 지었다고 해서 그것들이 그렇게 남아있지 못한 거예요. 이 창고를 짓는다고 해서 그 창고가 과연 튼튼하지 않았을 거예요. 썩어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이 사람은 나눠주지 않았죠. 재물을 어디다 쌓아놓을 거냐? 이 땅에만 쌓아둘 것이냐라고 하는 문제죠. 하나님께 부요한 사람들, 하나님께 부요한 사람들, 하나님께 부요한다고 해서 단순히 헌금을 많이 드리는 것으로 하나님께 부요한 것은 아닙니다. 오해하시는 거예요. 헌금 많이 하면 하나님께 쌓아두는 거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 무슨 적립금이에요? 거기다 적립하게? 그런 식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쌓아두는 일 자체는 어떤 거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환대하고 용서를 베푸는 삶. 계속적으로 우리가 선한 사마리아인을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그런 얘기죠. 환대가 무엇이고 이웃을 어떻게 대하고 내가 그들에게 이웃이 되어주는 것, 그래서 내 삶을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으로 채워지는 삶, 이게 바로 하나님께 부요함을 쌓는 일이라는 거죠. 탐심으로 물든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정결하게 하고 만족하고 이웃의 어려움에 외면하지 않는 삶, 그게 바로 성화의 삶을 닮아가는 겁니다. 존 웨슬리는 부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최대한 많이 벌어라, 최대한 아끼고 저금해라, 그리고 최대한 많이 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많이 벌어야 돼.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을 만큼 많이 버셔야 돼요. 버는 게 죄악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것들을 모아놔야 돼요. 어, 세이브라고 하거든요. 세이브. 존 웨슬레가 그걸 모아야 돼요. 근데 그 모으는 이유는 마지막에 있어요. 나눠주기 위해서 있어요.
그리스도인은 부를 모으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존재하고 그것을 사용하는 거라는 거죠. 음. 할 수만 있으면 버세요. 그리고 많이 모으세요. 그리고 많이 나누세요. 우리가 하고 있는 그 모든 일들이 저는 꼭 물질만 우리가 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 시간도 정성도 그리고 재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거를 다른 이웃들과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쓸 수 있는 사람, 그게 하나님으로부터 부요하게 되는 사람이라는 거죠. 어차피 인생 어? 썩어지면 없어질 재능, 물질, 거기에 투자하고 거기에 쌓지 말고 그걸 하나님 사역 위에 쌓아두고 건설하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제자들이 어떤 사람이냐? 어? 오늘 여기에 말씀에 보면 어리석은 부자, 곡간도 가지고 곡식도 가지고 풍요를 가진 것 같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아무것도 없는 비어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비록 땅의 곡간은 채웠을지 모르지만 하늘의 창고는 텅텅 비워놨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인생의 문이 닫혔을 때 우리는 질문을 받게 됩니다. 넌 지금 무엇을 쌓고 있느냐? 나는 지금 무엇을 쌓으며 살, 살아가고 있는가? 더 높은 권력, 더 넓은 집, 더 많은 소유를 위해서 내 인생을 허비하고 있지 않냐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 이웃에 대한 사랑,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제자의 삶은 나만을 위해서 곡간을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씨를 뿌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우리의 물질과 시간과 에너지들이 하나님의 씨앗을 뿌리는데 사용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어리석은 이 부자의 비유를 통해서 무엇을 쌓을 것인가에 대해서 묵상하게 됩니다. 나만을 위해서 곳간을 짓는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이웃에 대한 사랑으로 하늘의 보물을 쌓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돌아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로 결심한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 초대합니다. 하나님의 보물을 쌓는 삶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단순히 물질을 나눠주는 행위, 그것이 다가 아닙니다. 탐심이라고 하는 이 어두운 욕망들, 그것들을 직면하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청지기의 마음을 회복하는 바로 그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의 풍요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진정한 만족을 찾고 그 기쁨으로 이웃과 함께 나누는 삶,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우리가 걸어야 할 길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언젠가 사라질 세상의 것을 쌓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늘의 보물들을 쌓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여러분들의 시간과 재능 그리고 마음이 하나님 나라의 씨앗이 되어 풍성히 열매 맺는 결과들을, 축복들을 경험하시 바랍니다. 그래서 이 길을 함께 걸어가며 부요한 인생을, 하나님께 대해 부요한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